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오랜만에 뵙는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.
네. 그냥 다른 선생님들 같이 그냥 지내고 있어요. <laughs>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렇다는 큰 변화가 없어요, 지금.
아, 진짜요? 음, 그래도
그나마도, 그나마도 다 이렇게 하시는 게 용하신 편이고.
음. 선생님 영상 중에 그, 그 남자분 썰 풀어주신 게 조회수가 굉장히 높은데 혹시 그런 그 동영상을 보고 자기도 이렇게 해달라는 사람은 없었나요?
아, 거기에 뭐 인연법 해가지고요.
네네.
그거 더, 전화는 몇 통 왔어요. 어, 전화는 왔는데 뭐 저쪽 뭐 제주도 먼 데서 오더라고, 전화가.
어, 그래요? 음.
그 저 제주도에서도 오고 그랬는데 뭐 이렇다 크게 요즘 저 제가 지금 저는 외박을 많이 나가니까 전화기를 잘 못 받았어요.
음. 음.
그래서 이제 통화가 잘 안 되고 그래서 한 이름 좀 몇 개 했어요. <laughs> 근데 그것도 인연이 돼야 되는 거지.
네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어르신들이 뭐 모든 만신들이 다 한 데서 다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안 하고 그만큼 자기 노력도 필요하고 또 그만큼 빌어주는 몫도 필요한 거지.
네.
누구 말 맞따라 그렇지 않을 것 같으면 다 나라님 안 되고 다 높으신 분 안 되는 분이 다 어디 있어요. 다 돈으로 더 붙으면 다 되겠지. 그렇죠? 그만큼 자기 스스로 간절해야지. 그래야지 이루어지는 거지. 뭐 어떤 절차를 받는다는 하나의 형식이고 간절함의 표현이지. 그거를 일해서 글쎄 모르겠어. 다른 선생님한테 이 말하면 또 욕을 먹을지 몰라도 욕하려면 욕하든가. <laughs> 그렇게 생각해요, 저는. 그냥 내 마음이 간절하고 그만큼 노력을 하고 그래야지만이 이루어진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
그럼 최근에 오신 손님들 중에는 어떤 분이 기억에 남으시는지?
네.
네.
아, 최근에는 좀 먼 데서 오신 분인데 이제 금전 문제, 금전 문제든가 이렇게 소송건, 소송건 때문에 오셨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니 그, 그거, 그거 손님 오면 안 되잖아요, 또. <laughs> 아, 왜냐면은 누가 몇 프로 이자를 준다 그래서 이렇게 해줬나 보더라. 해줬는데 그 이제 중간에서 이제 뭐라 그러는 거예요, 그거.
중개?
그렇죠. 이제 자기가 몇 프로 내주고 자기가 몇 프로씩 다 내려준다. 그래서 그걸 바라고 있었는데 원금까지 뛰어먹어가지고 소송, 소송이 들어갔더라고요.
사기네요.
그게 우리나라 법이 참 힘들어요, 그게. 내가 당신한테 사기치겠습니다. 통보하기 전에 사기가 아니고, 예, 공범이 되는 거니까. 근데 어쨌든 간에 좋은 결과 좀 기다리는 중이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, 나도.
그때 인연법으로 굿을 이렇게 해주시고 그분이 어쨌든 잘 연결이 됐잖아요. 깨지긴 하셨지만.
그렇죠. 깨진 건지 깬 건지 그건 깊이 들어가야 하는 거고 현실적으로 같이 그렇죠. 음.
그런 사연은 또 없었나요?
아, 왜 없겠어요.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하죠. 누가 먼저 엮어달라. 또 하물며 저는 애들 둘 키우는 여자분이 너무 힘드니까 시집이라도 가가지고 애들하고 먹고 살겠다. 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는데 몇 번 만나고 연락이 안 오는데 어떻게 좀 해줄라 그런 소리가 많이 들어왔죠.
보통적으로 남, 여성분들이 많이 그런 인연을 많이 찾으시죠?
보편적으로 많은 쪽이 그래요. 근데 이제는 남자 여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이제 의뢰가 들어오고 또 그만큼 힘들고 간절하니까 남자분들은 모든 게 이제 자기 스스로 경제력을 해소를 하려는 거지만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좀 약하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누구한테 기대고 싶은 것도 있고 생활이 힘들고 그러니까 의지를 하려고 그러는 거고, 또 어떤 분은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. 그냥 누구 말만 따라 아무 생각 없이 집에서 너무 힘들고 부대끼니까 뛰어나왔다가 구 년 만에 이혼을 한 사람도. 그러니까 이혼을 잘 신랑 쪽에서 안 해주다가
구 년 만에 이혼을 했다고요?
그렇죠. 왜냐면 저는 저도 이제 제가 봤을 때 될 것 같으니까 일을 시키지 무조건 뭐 다 한다 그래서 다 되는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우연치 않게 이제는 제가 그 일을 했어요. 했는데 이제는 그 말만 따라 횟수로 이제 구 년 만에 연락이 와가지고 혼자라게 겁이라니까 나보고 같이 나가자는 거예요. 법원에를. 그래서 괜히 맞아 죽으려고 내가. <laughs> 그래서 스토리가 참 힘드네. <laughs>
결국 같이 가주시긴 하셨어요?
아니죠.
어.
그런 데까지 제가 관여할 수는 없고 괜히 또 오해의 소지가 되고.
아, 그쵸, 그쵸. 또 남성분이시니까.
어, 그렇죠. 그래도 저는 잘 하고 왔다고 또 신당에 와서 인사 정도 하고 또 그렇게 넘어갔죠.